저는 우리 대구 시민들께서 국무총리를 정말 잘 키워주셨다, 그렇게 감사한 마음을 표하고 싶어요. 저하고 관계는 잘 모르시죠? 원래 제가 2005년도에 원내대표를 할 때 수석을 하셨어요. 그리고 제가 정말 아끼고 존경하는 정치인 중에 한 분이 우리 김부겸 국무총리예요. 그래서 저도 이런 분이 제 후임이 됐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했는데 그게 잘 됐어요. 여러분도 잘 됐다고 생각하시죠? 네. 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아마 큰 업적을 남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우리 대구 경북의 대들보 역할을 할 것이다, 이렇게 저는 확신을 합니다. 대구 경북이 어떤 곳입니까? 대단한 곳이죠. 여러분, 애국운동 어디에서 일어났습니까? 대구에서 일어났죠? 국채보상운동이라고 기억하시죠? 예. 민주화운동 어디서 일어났습니까? 대구죠? 228 운동 기억하시죠? 228이 3.15, 4.19로 연결된 거 아닙니까? 대구 대단하죠. 산업화에 대해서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대한민국의 경제를 이렇게 일으키는데 대구가 큰 역할을 했습니다. 대구가 이런 곳이에요. 그래서 대구 시민들은 자부심을 가지고 있고, 대구 시민들은 어떤 경우에도 품격을 지키는 그런 곳이 바로 대구다. 그런데 제가 그 대구 경북에 사위가 됐으니까 저도 운이 좋죠? 네. 네. 저희 집사람은 포항여중 출신이에요. 포항여중. 그리고 저희 장모님은 포항여고 출신이고, 또 저희 장인어른은 경북고등학교 출신이에요. 예. 제가 안동에서 32개월 동안 군대 생활했잖아요. 안동에서. 그리고 아까 그 정혜근 의원님이 아까 가셨는데 그분이 그 의성 국회의원인데 제가 그 본관이 의성이에요. 의성정가예요. 포항에서 일을 했죠. 처갓집이죠. 안동에서 군대 생활했죠. 또 지난 작년엔 대구에 와서 머물렀죠. 그러니까 제가 오전에 그 서문시장 갔더니 저는 고향에 왔는지 어디 왔는지 분간에 오히려 고향에 온 줄 알았어요. 제가 고향에 갔을 때보다도 네. 시민들께서 너무 잘해주셨어요, 진짜. 그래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우리 대구가 그런 곳이니까 앞으로도 우리는 대구의 자부심을 지키고 대구의 품격을 유지함으로 해서 대한민국이 세계의 중심 국가가 되는데 대구가 큰 역할을 꼭 해야 되겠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 청년들 보시면 요새 어떠세요, 어르신들? 청년들 보시면 아마 옛날에 자신이 청년이었던 시절과는 조금 다르다는 생각을 할 거예요. 제가 보면 우리 청년들 실력이 정말 대단합니다. 옛날보다 공부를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뭐 영어도 그렇고 뭐 전체적으로 실력이 뛰어나요. 그러면서 이런 거 저런 것도 스펙 쌓는다고 노력하고 정말 눈물겹죠. 그런 실력이 그냥 만들어진 게 아닌데, 그런데 이 청년들이 매우 아픕니다. 취직을 하려고 해도 실력은 뛰어난데 자리가 마땅치가 않아요. 그래서 우리 청년들이 좌절한다는 거 아닙니까? 때가 되면 결혼하고 자식 낳고 그리고 미래를 향해서 잘 나가야 되는데 결혼도 미루고 출산도 미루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 청년들이 너무 힘들다는 것이죠. 우리가 그 청년들을 보듬어 줘야 됩니다. 그 청년들을. 제일 중요한 게 일자리예요, 일자리. 우리 청년들이 그냥 뭐 정부에서 시에서 돈 나눠주는 거 그거 기대하는 게 아니고 우리 청년들은 일자리를 원합니다. 그 일자리를 어떻게 만들어줄 수 있느냐? 경제를 활성화시켜야 일자리가 나옵니다. 일자리는 그냥 말로 나오는 게 아니에요. 경제가 잘 돌아가면 일자리가 만들어지죠. 그래서 제가 우리 청년들에게 일자리를 만들어줘야 되겠다. 그러려면 경제 대통령이 돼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나선 겁니다, 여러분.
우리 청년들이 희망을 갖지 못하고 우리 청년들이 좌절하고 미래를 향해서 나아가지 못하면 대한민국의 미래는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미래의 주인공 아닙니까? 그런 청년들에게 일자리를 보장하고 결혼할 수 있게 하고 자식 낳게 하려면 경제를 살려야 됩니다. 아까 토크할 때 제가 경제가 코로나를 극복하면 금방 좋아질 겁니다. 그것은 정해진 일이에요. 왜냐하면 이번에 문재인 대통령께서 G7에 초청을 받으셔가지고 거기 가서 다른 정상들하고 대화를 하는데 원래 영국이 주최 아닙니까? 그런데 미국 대통령하고 우리 문재인 대통령이 영국 대통령 좌우에 섰잖아요. 그 대한민국이 그렇게 위상이 올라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세계 정상들이 대한민국이 방역을 참 잘했다라고 한결같이 칭찬하는 거 아닙니까? 우리 대한민국이 그런 나라입니다. 그리고 방탄소년단을 비롯해서 손흥민, 뭐 이런 거 저런 거 체육 스포츠 할 것 없이 세계 속에 이미 우리나라는 중심국가가 돼 있어요. 그리고 우리나라는 강한 나라가 돼 있어요, 이미. 그런데 이 저출생 문제, 애기가 안 나오니까 그건 누구 탓할 수 없어요. 그 나라 책임이에요. 누가 소를 키우고, 누가 어르신들을 돌보고, 누가 경장에 가서 일을 합니까? 사람이 있어야 될 거 아니겠습니까? 전부 다 외국에만 기대할 겁니까? 안 되죠. 경제를 살려서 일자리를 만들면 출생률은 자연스럽게 올라가는 거예요. 그런데 뭐 수당 몇 푼 주고 이랬다고 해서 출생률이 올라가지 않는다고 말이죠. 왜냐하면 지금까지 돈을 수십조 원 뭐 이렇게 썼는데 출생률이 자꾸 떨어진 거 아닙니까? 그 해결책은 경제를 살리는 것이다. 우리가 그 사실을 직시해야 됩니다. 저는 우리 청년들이 돈을 원하는 것이 아니고 일자리를 원하는 것이고 그 일자리를 만들기 위해서는 다음 대통령은 경제를 제대로 살리는 대통령, 특히 지금 당장 경제를 활성화하는 것을 뛰어넘어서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데이터, 네트워크, 인공지능, 미래차, 시스템 반도체, 항공우주산업, 바이오헬스 이런 새로운 산업들을 제대로 일으킬 수 있는 비전과 전략을 가진 경제통이 대한민국의 리더가 되어 그래야 대한민국의 미래가 있고 우리 젊은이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여러분 동의하십니까? 그러려면 우리 기업인들이 기가 살아야 돼요. 그리고 신나게 기업 활동을 할 수 있도록 규제 혁신을 해줘야 돼요. 규제 혁신. 제가 공무원들에게 적극 행정을 펼쳐라. 그리고 만약에 민원이 들어오거나 어떤 제한이 있으면 안 되는 방법을 찾지 말고 되는 방법을 찾아라. 그러다가 혹시 시비가 걸리면 내가 책임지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가끔은 우리 공무원들이 그냥 어떻게 하면 no라고 할까를 찾아요. 그러니까 어제 제가 벤처기업 대표들하고 규제 혁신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회의를 했는데 그분들이 죽겠다는 거예요. 미래를 갖고 나가야 되는데 너무 걸림돌이 많아가지고 죽겠다. 제발 이 걸림돌 좀 치워달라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정부는 규제 혁신을 하고 기업은 경제 혁신을 해야 돼요. 실력이 있어야 돼요. 옛날에는 싼 임금에 의존해가지고 기업이 돈을 벌었는데 이제 그런 시대는 지나갔어요. 우리 대한민국이 싼 임금에 의존해가지고 경제를 살릴 수가 없어요. 이제는 실력으로 해야 돼요. 김대중 대통령이 IMF 외환위기를 맞았을 때 IT 산업과 벤처에 투자하도록 열심히 독려를 했어요. 그랬더니 3차 산업혁명 시대에 ICT에 우리 대한민국이 선진국이 됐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AI를 비롯해서 4차 산업혁명 시대에 매우 중요한 기술력이 우리가 중국한테 뒤지고 있다니까요. 우리 국민들은 그거 잘 모르실 거예요. 우리가 중국한테 뒤지고 있다는 거예요. 여기서 하루빨리 벗어나서 우리가 세계 기술력을 선도하는 그런 강력한 실력을 갖췄을 때 대한민국 경제를 살릴 수 있고 일자리를 만들 수 있고 청년에게 꿈과 희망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기업이 제대로 혁신할 수 있도록 정부가 규제를 완화하고 기업에게 법과 제도를 제때 만들어주어서 기업가 정신이 살아나도록 해야 된다. 그게 다음 대통령이 할 일이다. 저는 이렇게 주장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거기에 성공하면 앞으로 5년 지나면 국민소득이 4만 달러가 될 수 있어요. 지금 대한민국 경제 규모가 세계 10등이에요. 10등. 대단하죠? 경제 규모가 세계 10등. 그런데 인구가 우리가 많기 때문에 소득으로 따져보면 20등도 넘어요. 세계에 4만 달러 넘는 소득을 가지고 있는 나라가 30개 정도 돼요. 그런데 예를 들어서 뭐 사우디 같이 석유 많이 나가지고 4만 달러 되는 나라하고 우리 같이 실력으로 되는 나라하고 그건 똑같이 볼 수 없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나라하고 비교할 필요는 없지만 우리가 10위의 경제 규모인데 GDP 수준은 20위가 넘기 때문에 그런 거 다 감안해서 이거 빨리 극복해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기업이 혁신하고 실력을 쌓아야 된다. 거기에 말이죠. 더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다음 대통령이 가장 잘해야 될 부분 중에 하나가 외교입니다. 외교. 우리가 경제가 성장하는데 3분의 2 이상이 외국에 의존해서 하고 있어요. 수출에 의해서. 그래서 대외 의존도가 이렇게 높은 우리 경제를 제대로 잘 살려나가려면 외교를 잘해야 돼요. 외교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통상 외교도 있잖아요. 이 외교를 잘해야 된다. 이 외교가 그냥 머릿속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총리님 마스크 벗고 하셔도 되겠습니다.
사실은 저는 백신을 두 번 다 맞은 지가 한참 됐거든요.
네, 응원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혹시라도 걱정하실까 봐서 제가 마스크를 쓰고 했는데 저는 2회까지 다 맞았습니다. 그러니까 염려하지 마십시오. 이 외교가 정말 중요해요, 우리나라에. 김대중 대통령께서도 외교를 굉장히 강조하셨죠. 그 다음에 요즘도 보면 문재인 대통령 외교를 열심히 하시잖아요. 이게 국가의 격을 높이고 통상 외교를 통해서 우리 국익을 지키는데 외교가 굉장히 중요하다. 그런데 외교는 하루아침에 배워지는 게 아니에요. 아니 뭐 외국어도 그렇잖아요. 외국어도 그냥 읽는 것은 잘하는데 쓰기 하라고 하든지 아니면 말해보라고 그러면 읽고 쓰는 건 잘하는데 말은 잘 안 되기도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외교는 정말 노하우가 필요하다. 그런 차원에서 경제와 외교 이 두 가지는 필수적으로 다음 대통령이 갖춰야 될 기본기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이제 우리가 4만 불 시대를 하여튼 빨리 열어야 됩니다. 세계 다른 나라들 우리가 경제 규모만 앞서는 것이 아니고 4만 불 시대를 열어야 되는데 4만 불 시대가 왜 중요하냐? 경제가 성장해야 국민소득이 높아지고 국민소득이 높아지면 그러면 일자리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성장하는 과정에서. 그래서 4만 달러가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러므로 해서 우리가 청년에게 희망을 주고 우리 청년들이 과감하게 도전할 수 있는 그런 날을 빨리 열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어요. 작년에 우리 수도권의 인구가 지방의 인구를 초과했어요. 그게 단군 이래 처음입니다. 그러니까 국가 균형 발전이 뒷걸음질하게 되는 것이죠. 혁신 도시도 만들고 별별 노력을 다 했는데 이게 제대로 안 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는 지방분권을 적극 추진해야 되는데 지방분권 개헌을 해야 된다. 개헌을. 현재 우리가 가지고 있는 헌법은 43년이나 된 낡은 헌법입니다.
여기에서 재정분권 그리고 입법권 이런 걸 지방에다 많이 넘기는, 수직적으로 중앙정부와 지방정부 간의 권한 위임을 늘리는 것, 또 입법, 행정, 사법 이 삼권 분립을 더 강화하는 것, 이런 재정분권이 꼭 이루어져야 된다. 그러기 위해서는 헌법 개정이 필수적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대구 문제 좀 조금만 얘기를 할까요? 신공항이 이제 확정이 됐습니다. 제가 그 공항 문제가 확정이 잘 되도록 노력을 많이 했죠. 중재도 하고 또 중앙정부가 도와줄 것은 적극 돕고 이렇게 해서 이 공항 문제가 확정이 됐는데, 여러분 그 부지를 어떻게 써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이제 K2하고 민간공항이 신공항으로 이전하게 되면 넓은 땅이 나올 거 아니에요. 거기다 그걸 어떻게 써야 된다고 생각해요? 저는 미래 산업이 여기 들어와야 된다. 미래 산업이. 그래서 과거에 대구 경북이 산업화 시대에 주요한 산업기지로 활동했는데 최근에 이게 좀 퇴조했잖아요. 다시 부흥하는 시대가 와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파트는 다른 데다 지어도 돼요. 아파트는. 거기는 미래형 첨단 산업이 들어와서 우리 젊은이들이 일터로 삼을 수 있는 그런 곳으로 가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지금 제가 연구를 하고 있어요. 이걸 어떻게 하자고 얘기를 할까. 그냥 느끼는 대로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는 거 아니에요. 잘 따져서 방안을 마련해서 말씀을 드려야 되겠죠. 그리고 우리 대구가 그 호남과 매우 긴밀하게 이렇게 연결하고 있는 거 아시죠? 그래서 우리 광주에서부터 시작해가지고 대구까지, 대구에서부터 시작해서 광주까지 달빛 내륙 철도라고 하는 것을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우리 대통령께서도 공약을 하셨는데 이게 아직 잘 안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거 기필코 성공시켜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돈이 좀 들어가긴 들어가는데 이게 꼭 필요해요. 지금 4차 철도망 계획이라고 하는 것을 세우고 있는데 1차로 4월 달에 안이 나왔는데 거기서는 이게 빠져버렸어요. 그래서 다시 이거 추진해야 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동의하시죠? 네.
예, 이제 다음 대통령 어떤 사람이 돼야 될까? 저는 검증을 잘 받은 사람이라야 된다. 검증을 받아야 된다. 도덕성과 능력에 차질이 있어서는 안 된다. 그냥 인기인 멋있는 사람 갖다 놔서 되는 것이 아니고 능력, 아까 말씀드린 경제, 외교안보, 또 교육 문제, 복지 문제 이런 것 등등에 대한 전문성이 있는 그런 능력과 도덕적으로 아무 흠결이 없는 능력과 도덕성을 검증받아야 된다. 그 다음에 국민들, 우리 사회를 분열과 갈등을 끝내고 대화하고 통합하는 역량이 있는지 없는지 테스트해봐야 된다. 지금 우리가 계속 갈등하고 분열해서 거기서 어떻게 미래를 제대로 갖고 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대화하고 통합해야 됩니다. 또 하나 진짜 중요한 것은 어떻게 대한민국을 진짜 선진국으로, 세계 중심국가로, 그리고 추격형 경제에서 선도형 경제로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비전과 전략을 가지고 있느냐. 이 세 가지를 잘 테스트를 해서 거기에 합격하는 사람이 다음 대통령이 돼야 되겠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예. 아마 잘 찾아보면 그런 사람이 있을 겁니다. 그리고 멀리 안 가고 가까이 있는지도 몰라요. 뭐, 제 입으로 이름을 댈 수는 없고, <laughs> 예, 저는 아주 산골에서 태어나가지고요. 초등학교를 4km 걸어갔다 4km 걸어오는 데를 다녔어요. 중학교가 없어가지고 고등국민학교를 아침에 8km, 저녁에 8km 이렇게 걸어 다녔어요. 그래가지고 검정고시를 봤어요. 그 다음에 고등학교도 동네 가까운 데 무주에 갔다가 또 전주 공업학교로 갔다가 또 신흥고등학교로 갔다가 이렇게 우여곡절 끝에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대학을 들어가자마자 가정교사, 입주 가정교사를 하면서 대학을 다녔죠.
근데 제가 그 고등학교 다닐 때 그 매점에서 아르바이트를 했어요. 그리고 요새 알바들 하잖아요, 다. 근데 그때는 알바하는 사람이 별로 없어가지고 매점에서 빵을 팔았는데 아이들이 저를 빵돌이라고 놀렸어요. 근데 저는 뭐 하나도 부끄럽지도 않고 그런 거 다 이겨내고, 그리고 이제 정말 열심히 노력해가지고 오늘에 이르렀죠. 아마 지금 우리 다음 세대들 그렇게 용기 있게 의지를 갖고 열심히 땀 흘리고 일하면 거기에 대한 보상을 받는 그런 대한민국이 돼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런 대한민국을 꼭 만들고 싶습니다. 그래서 균형 사다리입니다. 사다리가 지금 치워져 버렸어요. 옛날에는 사다리를 타고 이렇게 올라갈 수 있었는데 이 사다리가 부서지거나 치워지거나 해가지고 우리 젊은이들이 올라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거 빨리 끝내고 사다리도 복원시키고 열심히 노력하면 그 땀의 대가를 받는 그런 대한민국을 만드는 것이 저의 꿈입니다. 그런 일을 하기 위해서, 그런 것을 통해서 경제를 제대로 살리고 일자리를 만들고 꿈과 희망을 주는 그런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되겠다. 그래서 제가 나섰습니다, 여러분. 예, 가만히 보니까 제가 너무 오래 말씀을 드렸네요. 그냥 저는 한 5분 얘기한 줄 알았는데 보니까 엄청나게 말씀을 많이 드려서 다음에 또 아마 말씀드릴 기회가 있을 거로 생각이 되어서 오늘은 이만 제 말씀을 마칠까 합니다. 귀한 시간 함께 해주시고 또 균형사다리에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축사 및 비전을 제시해 주신 정세균 전 국무총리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경상도의 사위 정세균 전 국무총리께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우리 모두 한 마음이 되어서 담대한 회복, 강한 대한민국을 만들겠다는 다짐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입장하실 때 자리에 있던 피켓을 들어주십시오.
먼저 담대한 회복, 강한 대한민국을 무대 방향으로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담대한이라고 외치면 여러분께서는 회복이라고 답해주시고, 또 강한이라고 제가 외치면 여러분께서는 대한민국이라고 외쳐주시면 됩니다.
네, 법과 우리 다 함께 들어주시면 됩니다.
강령! 강한!
대한민국!
강령! 강한!
대한민국!
강령! 강한!
대한민국! 다음은 제가 독도는 외치면 우리 땅이라고 앞으로 손을 내밀면서 힘차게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 하겠습니다. 독도는 우리 땅! 독도는 우리 땅! 독도는 우리 땅! 자, 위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독도는 우리 땅! 독도는 우리 땅! 독도는 우리 땅!
네, 고맙습니다. 우리의 다짐이 끝까지 함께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Hello world, wake me up to another good, good morning, time to go.